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 종목 TV입니다. 해당 영상은 이제 또 얘도 주말 중에 한화 관련해서 뭐 실적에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다 그런 것보다는 조금 상징적인 한화 계획이 다 있었구나 하면서 북미 1200개 충전소 독점 운영 이거 제목으로 갖다 좀 떴기 때문에 조금 관심 가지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한화 같은 경우 이제 과거에 니콜라의 100억 투자 그걸 갖다가 상당히 시세를 좀 괜찮게 튀겨줬었죠. 자, 니콜라가 어딨냐, 여기 있다. 자, 니콜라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 상장을 하고 나서 주가가 좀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신규 상장주임에도 불구하고 30달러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추세는 최근에 좀 올라가고 있는 추세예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 섹터, 그리고 우리나라는 안 그래도 수소 좀 밀고 있죠. 자, 그래가지고 일단 과거에 그 투자 이슈 때문에 한화가 여기 6월 이때 니콜라가 상장을 하면서 그 관련 투자 때문에 얘네들이 좀 많이 시세를 줬었습니다. 한화우 같은 경우에 이 당시에 우 시리즈들 그 대세라고 해야 되나? 그 트렌드랑 좀 엮어서 시세를 더 주기도 했고요. 그래서 한화우는 뭐 점상 두 번에다가 다음날도 상한가하고 이런 식으로 갖다 좀 움직였었는데, 아무튼 그 과거에 투자했던 이력도 있으면서 지금 북미에서 1200개 충전소 독점 운영, 이게 실질적으로 실적에 엄청 도움이 된다 그런 개념보다는 상징성이 좀 큰 재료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수소 충전 인프라를 깐다. 미국에다가 충전소 운영권을 확보를 했고, 여기서 뭐 좀 정상적으로 잘 되면은 좀 더 판이 커질 수도 있겠죠. 자, 여기 얘기가 나오네요. 한화가 1억 달러를 투자한 미국 수소트럭 업체 니콜라가 나스닥에 상장을 하면서 주가가 엄청 뻥튀기 됐었거든요. 2년 만에 10배 넘는 수익. 해피엔딩으로 보였는데 그게 끝이 아니었다. 한화는 이런 식으로 했다가 그때 지분 매입을 하면서 사업 파트너로 참여 신청을 해서 수소 충전 인프라 구축 및 운영을 전담하게 된다. 이런 점 해가지고 여기다가 투자하면서 운영권을, 수소 충전소 운영권을 한화에 먼저 제공해야 한다는 조항을 계약서에 넣었다. 그래가지고 지금 그 우선권을 확보한 것으로 풀이가 된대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갖다가 뭐 실질적으로 계속 수익이 난다 이건 아닌데, 아무튼 좀 상징성이 있어 보이죠. 미국 어찌됐든 미국의 1200개 충전소에 대한 우선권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뭐 친환경 밀고 있는 와중에 수소 섹터까지 좀 밀고 있는 추세고, 자, 그래서 그리고 EU에서도 그 수소 쪽에다가 뭐 투자한다 그런 것도 있었죠. 자, 하여튼 이렇게 넘어가서 보면은 뭐 사실 이런 거는 좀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 그냥 대충 어떤 회사가 엮여 있는지, 그리고 그 회사들이 무엇을 하는지. 그래서 일단 상징적인 건 한화솔루션인 것 같아요. 한화솔루션 아니면은 한화계열. 그래서 한화솔루션이 일단 좀 대표적으로 왔다가 수소 생산, 수소 충전소니까 아무래도 수소 생산도 인상적일 수 있겠죠. 그리고 수소 저장, 어찌됐든 이런 큐셀, 첨단 소재, 뭐 케미칼 다 한화솔루션에 묶여 있는 상태고, 그린 수소 제조를 위해 수소 충전소, 에너지 저장 장치 공급, 복합 소재 수소 저장 탱크 양산. 그래서 일단 한화솔루션이 상장 관련주 중에서는 현재로선 좀 그 연계가 돼 있는 것 같고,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 지금 뭐 태양광에도 좀 엮여서 오르고 있었죠. 아, 얘는 현대에너지구나. 그 한화솔루션도 제가 알기로는 태양광 쪽에서도 뭐 얘기가 있지 않았나? 이놈 한화솔루션 내가 지금 좀 헷갈리네요. 새벽이라서 그런지. 관련주가 있긴 있네요. 예. 그래서 기억이 잘못된 건 아니었어. <laughs> 하여튼 이런 식으로 갖다가 엮여 있고, 자, 그래서 일단 얘네들이 근데 지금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 추세가 상당히 좋았어요. 그리고 보면은 일단 기관이 대형주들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결국에는 기관 외국인 수급이 정할 때가 많습니다. 최근 시장 좀 유동성이 많아서 개인이 끌어올리는 대형주도 가끔 보이기는 하는데 대체적으로는 기관 외인이 주축이고 결국에는 공매도 끝나고 하면 다시 기관 외인이 쥐고 흔들 가능성이 높아요. 자, 최근에는 뭐 이제 기관이 얘는 좀 매도가 나왔지만, 자, 보면은 지금 이게 한 달 기간이거든요. 7월 16일부터 8월 16일 동안 연기금이 좀 제일 많이 샀었고, 그 다음에 투신이네요. 기타 법인이 좀 많이 산 것도 의외. 기타 법인 같은 경우에는 얘네가 산다 치면은 뭐 대주주나 임원급에서 뭐 지분 매입을 했을 수도 있고 그런 계열이 조금 있는데, 여하튼 기타 법인이 매수로 들어오는 거는 좋으면 좋았지 나쁘진 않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기타 법인은 꽤나 괜찮은, 얘네가 매수가 들어오는 거는 꽤나 괜찮아요. 그리고 기타 법인 매수의 이제 특이점 중에 하나가 시장가로 매수를 할 때가 많습니다. 얘네들이 나중에 이제 호가를 좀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은 알 텐데, 얘네들이 기관이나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뭐 위에 호가를 뭐 걷어가거나 혹은 뭐 밑에 걸어두고 뭐 사거나 뭐 그런 케이스가 많은데, 기타 법인은 매수할 때는 시장가로 매수하는 케이스가 많고, 반대로 갖다 얘네가 매도가 나올 때는 시장가로 매도할 때가 많아요. 기타 법인의 특성입니다.
이건 그냥 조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 아무튼 연기금이 제일 많이 샀는데 또 최근에 팔아먹는 건 좀 안 좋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도 기타 법인 매수 좀 굳건하게 꽤나 이어지고 있더라고요. 봤는데 밑에서부터 뭐 4월 이런 식으로 했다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이번 연도 초부터. 이번 연도 특히 많이 사기 시작한 게 딱 이때네요. 시즌이 코로나 급락했을 때. 자, 20년 3월쯤이죠. 1월, 2월. 자, 지금 기타 법인 숫자를 보면은 20년 2월 이때부터 기타 법인이 쭉 계속 들어왔어요. 이런 연속성은 좀 좋아 보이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이 뭐 기관 외국인이 최근에 좀 판 거는 아쉬운데, 이 최근에 판 거는 그것도 있어요. 지수 영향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대형주는 웬만해서는 일단 첫 번째는 지수입니다. 기관 외인이 지수를 추종하는 케이스가 제일 많기 때문에 지수 흐름이 더 중요해요. 하지만 요런 같은 경우 최근에 일단 추세도 좋았고, 자, 차트를 한번 보면은 저는 항상 요런 자리 돌파하는 자리는 좋아하거든요. 추세상 이렇게 저항이 과거에 몇 차례 있고, 지금 여기서도 돌파를 한번 했다가 다음날 음봉으로 꺾였다가 다시 올라왔죠. 그러면서 추세가 쭉 이어졌는데, 어찌됐든 조금 의미 있는 자리 한번 돌파해준 점은 나쁘진 않아 보여요. 그리고 거래대금도 여기서 돌파하기 전부터 계속 붙으면서 꾸준히 붙어주고 있는 점, 날마다 한 1,500억 정도가 계속 터지고 있네요. 거래량이 상당히 붙어있네. 거래대금이. 그 점은 조금 특이하긴 한데, 아무튼 얘 같은 경우에 이제 지수 좀 따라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에 움직임 보면은 양봉일 때 계속 양봉이고 3일, 4일 동안 음봉일 때 그것 따라서 좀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을 했네요. 아무튼 얘 같은 경우에는 지수만 좀 턴을 하면은 뭐 저런 이슈도 있고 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한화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니콜라에 투자를 한 점, 그리고 또 최근에 양매수로 갖다 슬쩍슬쩍 들어오고 있는 모습, 그리고 추세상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자리 돌파하는 자리를 개인적으로 좀 좋아해요. 왜냐면은 이런 하락 추세가 뭐 갭이 뜨고서 쭉 꽂았는데 추세가 꺾여야 되는 음봉이에요. 무섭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눌렸다가 다시 지금 턴을 하고 있는 모습. 그래서 이런 자리는 개인적으로 조금 좋아하는 돌파 자리이긴 합니다. 장대 음봉 자리. 거기를 넘어선다는 건 항상 이 매도세, 이 매도가 나왔던 투매 심리를 이겨내고 올라간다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은 여기 정도가 있고, 일단 또 수급 양매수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돈이 들어오는 거는 주식에는 어찌됐든 호재예요. 해당 주가에는. 그리고 한화솔루션 우 같은 경우에는 와씨, 차트가 그냥 추세는 우상향이네요.
지금 어찌됐든 우 애들이 엄청 가볍기는 해가지고 얘는 300억 밖에 안 돼요. 우 시리즈는 300억 밖에 안 되고 움직임이 크다는 점은 조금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한화 애들이 관련이 돼 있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거는 좀 이제 충전소 애들이 충전소까지 넘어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EM코리아, JNK히터. 자, EM코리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딱 수소차 충전소 사업을 했어요. 하고 있고, JNK히터도 수소 스테이션, 결국 수소 충전소죠. 관련해서 개질기라는 걸 제작 기술, 국내 유일 기업. 그리고 지금 판때기가 큰 거는 제가 알기로는 효성 시리즈입니다. 효성중공업이 수소 충전소 관련해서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얘네가 일단 지금 추세는 딱 봐도 좋아요. 우량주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우량 기업이죠, 효성 시리즈들. 거기다가 지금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기관, 보험 투신, 주축으로 좀 이쁘게 외국인까지 최근에 좀 들어오고 있는 모습, 연속성이 좋아 보이네요, 얘네들. 자, 효성중공업은 사실 얘는 차트상으로는 뭐 특별하게 볼 점은 없는데, 자, 신규 상장을 18년도 7월에 하고서 추세가 계속 역배열 추세로 갔다 쭉 내려왔던 점, 그리고 여기 돌파하면서부터 지금 좀 올라오고 있죠. 그러면 이런 애들은 수급만 좀 지속되면은 신고가를 넘어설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수급이 중요하긴 한데, 그리고 얘는 이제 좀 특이 케이스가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수가 하락하면은 보통 외국인 기관은 지수 하락 따라갑니다. 지수 추종을 해요, 걔네들이 기본적으로. 아, 이게 밑에 있었구나. 그래가지고 이렇게 4일 동안 지수가 뭐 음봉이거나 뭐 도지였는데, 얘네가 그동안도 어찌됐든 계속 양매수로 갔다가 이어온 점, 이런 점은 조금은 좋아 보입니다. 차트에서도 뭐 하락을 크게 하지도 않고, 자, 그리고 효성도 뭐 비슷한 느낌인데, 효성도 요런 자리, 효성은 사실 실질적으로 딱 엮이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얘도 차트상 뭐 이렇게 저항 4번 만들어준 자리 돌파하거나 하면 또 좋을 수 있을 것 같고, 수급도 얘 연기금이 좀 괜찮게 들어오고 있네요. 그리고 JNK히터나 뭐 이제 EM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수소 충전소에서 원래부터 좀 상징적으로 세력주에서 움직였던 애들이기 때문에 얘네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여하튼 한화가 이제 주말 연휴 중에 이런 식으로 갖다 조금 상징성 있는 뉴스를 하나 좀 끌고 왔기 때문에, 얘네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걸로 갖다가 장이 열려봐야 알아요.
열리기 전까지는 얘네가 움직인다. 움직이더라도 얘네가 갭이 20% 뜨고 시작하면은 꽂을 확률도 있어요, 항상. 그렇기 때문에 미래를 예측하는 거는 그냥 예측 정도에서 끝나야지 딱 그렇게 움직일 거다, 맞춘다 라는 생각보다는 생각을 해두고, 아, 이런 재료가 있으면은 움직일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은 관련주들 이렇게 해서 조금 묶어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채널입니다. 자, 여하튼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화솔루션은 뭐 태양광, 그린수소 생산 이런 식으로 했다가 수소에도 엮여 있고, 효성도 탄소 섬유 산업이어서 세계 최대 액화수소 공장, 이게 4월에 있던 뉴스거든요. 이것도 결국 수소 관련 힘을 쓴다는 거였죠. 액화수소 충전 인프라 이런 식으로 충전소, 그래서 효성중공업도 엮여 있습니다. 여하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